오른발 체중으로 time step 네 번만 할게요. 시작. Two, three. 그다음 왼쪽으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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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hree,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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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hree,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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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hree, 차, 차, 차. 네 번 하시고 우리 ronde chassé 시작. Two, ronde, ronde chassé, two, three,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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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twist chassé, two, three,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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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ip chassé, two, three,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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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hree, 오른쪽으로 차, 차, 차. 다시 time step 할 거예요. 왜냐면 오늘 나갈 스텝이 이게 남자 파트너와 잡고서 하는 동작이 아니라 shadow 동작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ronde chassé, hip twist chassé, slip chassé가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걸 좀 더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 번 더 하고 음악 맞춰볼게요. 시작! Two, three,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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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wo, three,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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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wo, three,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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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wo, three, ronde chassé, two, three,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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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wo, hip twist chassé, 차, 차, slip chassé, two, three, 차, 차, one, two, three, 사이드. 지금 잘 보시면 우리 ronde chassé, 우리 다 저번 주에 우리 동현쌤이 말씀하신 거 기억나죠? 기억이 안 나요. One을 그리지 않고 two.
어, 자신감 있게 말해.
어? 자, two, three 하고 여기서 끊어주고 차, 차, one으로 하라고 말씀하셨었어요.
여기 여기
ronde 이렇게 느리게 가지 않고 two, three, 차, 차, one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악 한번 맞춰볼게요. 자, 오른발 체중
자, 음악 빠르게 그대로 갑니다. 준비. One, two, three, 시작.
time step 네 번.
한 번 더.
자, ronde
Two, three, 자, 자, one, two.
hip twist, 자, slip chassé. 자, 처음부터 time step. 자, ronde chassé, slip chassé.
한 번 더. Three, 차차, one.
Time step 네 번 했어요. 응.
딱 하나만 더 하고 할게요. 지금 slip 하실 때, 어, ronde부터, ronde부터 two, three 여기까지만 하시고요. 들어오세요. 차, 차, one. 슬, 어, hip twist 할 때, two, three, up! 요 모양 보여주세요. 그냥 two, three, 차, 차, one 하지 마시고 two, three, up! 차, 차, one.
한번 내가 포인트를 보여주셔야 되는데 이게 너무 많이 가면 안 돼요. 그럼 포인트를 못 보여드려요. two, three, up! 내 발 앞에 바로 있죠? 이거를 보여주신 다음에 여유롭게 가세요. Slip chassé는 ronde야 이거 아니에요. 뒤로 가주셔야 돼요. two, three, 차, 차, one, two, three.
힙 그리고 이
다시 이제 처음부터 들어갔을 게 되죠. 한 번만 더 음악 맞추고
이, 이때 slip chassé 뒷발 이거 다 하시면 안 돼요. 이거 시간 없어요. two, three, 이거 뒷발 볼이에요. 볼 inside 쪽 볼. 이렇게 되셔야 되는데 지금 이거 다 되시는 분들 계세요. 자, two, three, 차.
무릎 잡히게.
자, 되면 안 돼요. 지연이 되면 안 돼요. 그렇죠. 차, 차. 그 다음 one. 이런 foot change 라인을 꼭 보여주셔요. 차, 차, one 이렇게 대강 하시면 안 되고 two, 어, two, three, 차, 차. 요 foot change 라인을 정확하게 보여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다시 한 번 더 빠르게 한번 가볼 건데 그대로 이거 조금씩 조금씩 보여주세요. 다는 아니어도 하나씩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갑니다. One, two, three, 시작!
타임스텝
자, one,
론데
이, 따라, up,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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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한 번 더.
보여줘야 돼요. Slip.
One, two, three, ronde.
킥.
차차, one, two,
킥, 킥.
two, three.